안녕하세요, 명왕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꼭 한 번쯤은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오래도록 마음속에 남아 나를 지치게 하고 때로는 삶의 기쁨마저 앗아가 버리기도 합니다. 그 인연을 붙잡고 있을수록 그 무게는 점점 더 무겁게 우리 마음을 짓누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놓는 것이 곧 자유다. 오늘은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 속에서 그 힘든 인연을 어떻게 내려놓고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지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있다면 댓글로 나무아미타불 함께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수행의 길을 함께 걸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대여, 오늘도 무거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찾아오셨군요. 그 마음 저는 압니다. 밤새 뒤척이며 생각했던 그 사람, 마음 한구석에서 자꾸만 아려오는 그 인연 때문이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우리의 집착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그 무거운 인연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마음을 편히 하시고 천천히 들어보세요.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그 사람이 그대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가 그 사람에게 마음을 메어두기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니라. 마치 새가 우리에 갇혀 있으면서도 우리 문이 열려 있는 줄 모르는 것과 같다. 제자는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무슨 말씀이신지요? 그 사람이 저에게 상처를 주었는데 어찌 제 탓이라 하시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여, 누군가 그대에게 돌을 던졌다고 하자. 그 돌이 그대에게 닿지 않으면 상처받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누군가 그대에게 나쁜 말을 했어도 그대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상처받지 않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듣고도 제자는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지만 그 사람은 제게 너무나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땅에서 한 줌의 흙을 집어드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이 흙을 보라. 이 흙이 나쁜 흙인가, 좋은 흙인가? 제자가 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저 흙일 뿐입니다. 그렇다. 흙은 그저 흙일 뿐이다. 하지만 그대가 이 흙으로 연꽃을 기르면 아름다운 꽃이 피고 독초를 기르면 독이 된다. 마찬가지로 그대에게 일어난 일도 그 자체로는 선도 악도 아니다. 그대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는 것이니라. 부처님의 말씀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대여, 힘든 인연을 만났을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라. 이 인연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 하는가? 원망하는 마음 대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라. 그 사람이 없었다면 그대는 인내를 배울 수 없었을 것이고 자비를 키울 수 없었을 것이다. 제자가 고개를 들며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저를 힘들게 한 그 사람에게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다. 금강경에 이런 말이 있다. 만약 보살이 남에게 욕을 당하고 때를 맞고 해를 당해도 성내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무상법인을 얻은 것이다. 그대를 시험한 그 사람은 그대의 수행을 도와준 선지식인 것이니라. 이때 다른 제자가 앞으로 나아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상처와 아픔을 그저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고개를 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받아들이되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다. 물이 연꽃잎을 스쳐 지나가듯 그 일이 그대의 마음을 스쳐 지나가도록 하라. 연꽃잎에 물이 맺히지 않듯 그대의 마음에 그 일이 맺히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제자가 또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지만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자꾸만 그 일이 떠오르고 그 사람이 생각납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답하셨습니다. 그대여, 그것은 당연한 일이다. 마음의 습관을 바꾸는 것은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그때마다 이렇게 생각하라. 아, 내가 또 집착하고 있구나. 이제 놓아주자. 그리고 깊게 숨을 쉬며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하라. 그러면 마음이 점점 평안해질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또 다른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두 사람이 있다고 하자. 한 사람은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상대방에게 던지려 한다. 다른 한 사람은 그 숯을 받지 않고 피한다. 누가 더 현명한가? 제자들이 일제히 답했습니다. 물론 피하는 사람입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 마찬가지로 누군가 그대에게 화를 내고 미워해도 그대가 그것을 받지 않으면 그 화와 미움은 그 사람에게 되돌아간다. 그대는 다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힘든 인연을 내려놓는 첫 번째 지혜니라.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두 번째 지혜는 무엇입니까? 한 제자가 간절히 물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그대여, 두 번째 지혜는 업의 법칙을 이해하는 것이다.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다. 그 사람이 그대를 힘들게 하는 것도, 그대가 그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도 모두 과거의 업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좋은 업을 짓는 것이 중요하다. 원망하고 미워하면 또 다른 나쁜 업을 짓는 것이고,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면 좋은 업을 짓는 것이니라. 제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 말씀이 맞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미워하는 마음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여, 이렇게 생각해 보라. 그 사람도 한때는 어린아이였다. 그 아이가 어떤 상처를 받고 자랐기에 지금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일까? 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려 노력해 보라. 그러면 미움이 연민으로 바뀔 것이다. 또 다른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지만 그 사람이 정말 나쁜 일을 했다면 어떻게 합니까? 그대여, 그 사람의 행동은 그 사람의 업이고 그대의 반응은 그대의 업이다.
그 사람이 나쁜 일을 했다고 해서 그대도 나쁜 마음을 가질 필요는 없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더욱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것이 그대의 복을 쌓는 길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세 번째 지혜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세 번째 지혜는 무상함을 깨닫는 것이다. 모든 것은 변한다. 그대를 힘들게 한 그 사람도, 그 상황도, 그대의 마음도 모두 변한다. 영원한 것은 없다. 지금 힘들다고 해서 영원히 힘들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계절이 바뀌듯 마음의 계절도 바뀐다. 제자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 말씀을 들으니 마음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그렇다. 힘든 인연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다. 그저 그 일에 더 이상 마음을 쓰지 않는다는 뜻이다. 마치 강물이 돌을 만나도 그 돌을 밀어내려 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듯이. 네 번째 지혜에 대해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네 번째 지혜는 자신의 마음 지키기이다. 그대의 마음은 그대의 것이다. 누구도 그대의 허락 없이는 그대의 마음을 어지럽힐 수 없다. 그 사람이 그대에게 무슨 말을 하든 무슨 행동을 하든 그것이 그대의 마음에 들어올지 말지는 그대가 결정하는 것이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의 문을 닫을 수 있습니까? 그대여, 마음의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들어오는 것을 선별하는 것이다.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쁜 것은 흘려보내라. 마치 우산이 비를 막아주듯 지혜가 그대의 마음을 보호해 줄 것이다. 다섯 번째 지혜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다섯 번째 지혜는 감사하는 마음이다. 힘든 인연조차도 그대에게 가르침을 준다. 그 인연이 없었다면 그대는 지금보다 약했을 것이다. 시련은 그대를 더 강하게 만들고 상처는 그대를 더 지혜롭게 만든다. 제자가 고개를 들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조금씩 이해가 됩니다. 그 사람이 저에게 시련을 준 것도 어떤 의미가 있었던 것이군요. 그렇다. 모든 인연에는 의미가 있다. 좋은 인연은 그대에게 기쁨을 주고 힘든 인연은 그대에게 성장을 준다.
둘 다 소중한 것이니라. 여섯 번째 지혜에 대해 부처님께서 설명하셨습니다. 그대여, 여섯 번째 지혜는 현재에 머무르기이다. 과거의 상처에 머물러 있지 말고 미래의 걱정에 사로잡히지도 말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지금 이 순간 그대는 안전하다. 지금 이 순간 그대는 평안하다. 제자가 깊이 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지금 이 순간 정말 평안합니다. 그렇다. 평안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 있다. 그대가 과거와 미래에서 마음을 거두어들이면 언제든 평안을 찾을 수 있다. 일곱 번째 지혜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일곱 번째 지혜는 자비 수행이다. 그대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 보라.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그 사람이 평안하기를 빌어보라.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계속하면 그대의 마음이 정화된다. 제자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를 힘들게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그렇다. 그것이 바로 보살의 마음이다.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 그럴 때 그대의 마음은 부처님의 마음과 같아진다. 여덟 번째 지혜에 대해 부처님께서 설명하셨습니다. 그대여, 여덟 번째 지혜는 공덕 쌓기이다. 힘든 인연을 내려놓는 것 자체가 큰 공덕이다. 그 공덕으로 그대는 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 나쁜 인연에 매달려 있으면 계속 나쁜 인연만 끌어들인다. 하지만 그것을 놓아주면 좋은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 제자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저도 곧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겠군요. 그렇다. 그대의 마음이 정화되면 그대 주변에도 좋은 사람들이 모여든다. 마음이 맑은 사람에게는 맑은 사람이, 마음이 어두운 사람에게는 어두운 사람이 끌린다. 아홉 번째 지혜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아홉 번째 지혜는 놓아주는 용기이다. 많은 사람들이 놓아주는 것을 두려워한다. 놓아주면 더 아플까봐, 외로울까봐 두려워한다. 하지만 진정한 용기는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이다. 손을 꽉 쥐고 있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손을 펴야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있다.
제자가 자신의 손을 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너무 꽉 쥐고 있었나 봅니다. 그렇다. 이제 그 손을 펴라. 그리고 자유롭게 하라. 그러면 그대의 마음도 자유로워질 것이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열 번째 지혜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열 번째 지혜는 새로운 시작이다. 힘든 인연을 내려놓는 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새로운 그대가 되는 시작이다. 더 지혜롭고, 더 자비롭고, 더 평안한 그대가 되는 시작이다. 제자들이 모두 고개를 숙여 절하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도 힘든 인연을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마지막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대들이여, 기억하라. 힘든 인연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다. 단지 더 이상 그 일에 마음을 쓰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를 채우는 것이다. 그럴 때 그대들의 마음은 연꽃처럼 맑고 아름다워질 것이다. 그대여, 부처님의 이 가르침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그대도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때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잠 못 이루던 밤들, 마음 아파하던 시간들, 이제 모두 놓아주세요. 그것들은 그대의 것이 아닙니다. 그대의 것은 오직 이 순간의 평안한 마음뿐입니다. 법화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체 중생이 모두 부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으나 망상과 집착 때문에 그것을 얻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대 안에도 이미 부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다만 힘든 인연에 대한 집착이 그것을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제 그 인연을 놓아줍니다. 나는 이제 자유입니다. 그 말과 함께 그대의 마음에서 무거운 돌덩이 하나가 굴러떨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해탈의 첫걸음입니다. 아미타경에서 말하는 극락정토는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여기 괴로움을 놓아버린 그대의 마음이 바로 극락정토입니다. 그대여, 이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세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발목 잡히지 마세요. 더 이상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 마음 흔들리지 마세요. 그대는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이미 충분히 지혜롭습니다. 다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힘든 인연을 내려놓는 순간 그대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납니다. 연꽃이 진흙에서 피어나듯 그대의 아름다운 마음이 고통에서 피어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대여, 그 인연을 놓는 순간 그대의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바람에 흔들리던 나뭇잎이 땅에 떨어져 평안을 찾듯 집착에 흔들리던 그대의 마음이 놓아줌으로써 평안을 찾을 것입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해탈의 길입니다. 이것이 그대가 걸어가야 할 수행의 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대의 마음의 작은 씨앗이 되어 언젠가 아름다운 지혜의 꽃으로 피어나기를 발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 많이 받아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나무아미타불이라고 남겨주시면 그 공덕이 그대와 모든 중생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대여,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 속에서 평안하시기를 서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오늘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혹시 그 힘든 인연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은 달라지셨나요? 그 인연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당신이 더 깊고 자비로운 사람이 되도록 돕기 위해 온 수행의 손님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떠나야 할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미움 없이 보내는 것이 진정한 해탈입니다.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이미 자유로워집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인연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이의 깨달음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부처님의 자비가 더 멀리 전해지는 작은 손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요하고 평온하시길 기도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